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받는 복이 무엇인가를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성찬주일이고 어린이 주일이기도 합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어린 시절을 거치고 청장년을 거쳐서 노년의 시기를 맞이합니다. 처음부터 청장년, 노년을 맞이하는 사람 없고 모두가 다 어린 시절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가정에 자녀들이 있고 자녀들의 기쁨과 웃음이 있는 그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다 말할 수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의 가정은 행복하십니까? 여러분의 가정은 정말 행복하십니까? 네. 오늘날 가정의 위기라는 시대라고 절망할 만큼 많은 사람들이 가정의 행복을 놓치고 있어서 불행합니다. 다른 게 부족해서 불행한 게 아니라 가정의 행복을 상실해서 불행합니다. 당연히 행복해야 할 가정이 오히려 가족들 간의 상처로 또 주고받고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부모를 학대하고 갖다 버리는 자식이 있고 자식에게 상처 주고 유기하는 부모도 있습니다. 부부 사이에 많은 갈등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사랑하며 오손도손 살아가야 될 가족들끼리 지지고 볶고 원수같이 사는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문에서 읽은 이야기를 소개해드립니다. 여기자가 늙은 밤 택시를 타고, 늦은 밤 택시를 타고 이제 택시 기사와 나눈 이야기를 칼럼에 썼어요. 여기자는 앞에 차들이 신호 위반하고 불법 주차하고 위험하게 운전하는데 짜증을 안 내고 다 양보하고 웃어넘기는 그 기사를 보면서 참 특이한 기사다. 그래 그 생각에서 말을 건넸습니다. 기사님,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돈을 버시겠습니까? 그러자 기사가 하는 말이 돈이 인생의 전부인가요? 하면서 이야기를 꺼내는 거예요. 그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잘 나가던 건설회사의 상무였습니다. 강남의 40평의 아파트를 살고 아들은 공부를 잘해서 늘 또 1등을 합니다. 뭔가 하나 부족함이 없는 그런 가정이었어요. 그런데 아들이 희귀병에 걸려 시력이 극도로 악화됩니다. 설상가상으로 건설 경기가 나빠지면서 구조조정으로 퇴직하게 됩니다. 병원비로 아파트까지 다 날아가고 나니까 이제 죽고 싶다는 거예요. 죽고 나면 보험금으로 아내와 아들이 살겠지 생각하면서 마지막으로 아들이 병원에 있는 병원으로 갔습니다. 눈에 분대를 칭칭 감고 있는 아들을 어루만지는데 아들이 말을 합니다. 아빠 참 손이 크다. 또 따뜻하다.
아빠가 내 손을 잡아준 적이 얼마인 줄 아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들을 때 할 말이 잊어버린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뭐 하며 살았나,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정신을 차리고 이튿날부터 택시를 몰러 나왔다는 겁니다. 다행히 아들이 시력되어서 더 이상 나빠지지 않고 두꺼운 안경을 쓰고 지내게 되었고 성적도 예전처럼 올라가고 온 식구가 그래도 행복하게 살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경험을 하면서 인생이 별거다 아니다 싶어서 아웅다웅 살지 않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행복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소유에 있습니까? 돈이 많고 큰 집에 살면 행복합니까? 물론 잠시 행복할 수 있지만 그 행복은 결코 오래가지 않는 겁니다. 세상에서 출세하고 화려하게 보이는 큰 집에 살아도 가정의 행복이 없다면 불행한 인생입니다. 이건 제 개인의 말이 아닙니다. 성경적 원리입니다. 인간의 행복은 하나님 만들어주신 가정에서 하나님 섬기며 소소한 일상의 삶에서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소소한 일상의 삶에서 행복을 느껴야 된다는 겁니다. 풍파 많은 세상이지만 가정에서 행복을 이루며 얼마든지 아름다운 인생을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엉뚱한 데서 우리가 행복을 찾고 엉뚱한 데 정신이 팔려서 동분서주하다 보니까 가정의 행복을 상실하고 사는 사람들이 허다하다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잠언 15장 16절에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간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가정의 행복은 소유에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가족들끼리 서로 하면 물질이 궁핍해도 그 가정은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물질적으로 풍요롭고 큰 가정에 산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바로 불행하다는 겁니다. 잠언 17장 1절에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몸 화목한 것이 육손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낫다. 진수성찬이 있어도 가족끼리 다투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차라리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한 것이 낫다는 겁니다. 사랑은요, 가정의 산소 역할을 합니다. 산소가 없으면 사람이 질식해서 죽는 것처럼 가정의 사랑이 결핍하면 온 가정이 불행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고 심히 기뻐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하나 되게 하셔서 가정을 이룰 때는 가장 크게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에게 복을 주시되 가정을 통해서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가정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는 겁니다. 그것은 누가 지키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가정의 일원된 아버지와 어머니와 자녀들이 함께 지켜가는 겁니다. 톨스토이는 만일 당신이 가정에서 행복을 얻을 수 없다면 세상 그 어디에서도 행복을 얻을 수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가정을 아름답게 세워주셨어요. 그러므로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면서 성도 여러분의 가정이 새롭게 회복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시편 128편은 가정 행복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에게 임하는 축복을 노래합니다. 1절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다 말하고 있어요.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사람이라고 이름을 가진 성도들의 고민이 뭡니까? 교회를 중히 여기고 예배에 빠짐없이 찬송하면서 반듯하게 살려고 정직하게 살려고 애쓴다는 겁니다. 동시에 세상 유혹에 끊임없이 부딪히며 그것에 대해 부딪히지 못하고 들어올 여지를 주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제대로 신앙의 길을 걷는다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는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 모르겠다고 혼란스러워하며 과연 참된 길, 복된 길이 있는지 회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복이 있는 길이 있음을 선언하고 그 길이 어떠한 길인지를 안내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의 길입니다. 길은 또렷이 나 있고 그 길을 걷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길은 분명하고 명확합니다. 우리가 왜 혼란스러워하고 안개 속 걷는 것처럼 걷는 길에 확신을 가지 못하느냐? 그것은 내가 가는 길이 하나님 말씀과 멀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에 대해서 신명기 10장 12절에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게 아니냐. 요한계시록 1장에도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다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갈 길을 다 닦아놓으시고 열어놓으시기 때문에 그 길로 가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그 길로 가고 싶지 않다. 다른 길로 가고 싶다. 자꾸 자기 길을 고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힘들고 고생하고 때로는 원망 불평이 끊이지 않는 겁니다. 신앙생활이란 하나님이 보여주신 길로, 열어놓으신 길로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행복해지고 복받기를 원하잖아요. 그렇다면 복받고 형통하게 되는 길은 너무 단순한 거예요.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복이 있도다. 얼마나 행복한가 하는 감탄의 표현이고요. 너무 좋아서 남들이 다 부러워할 정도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로 가는 자에게 복이 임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행하기에 또 그렇게 살아가기에 얼마나 우리가 힘쓰고 애썼는지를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렇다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로 나가는 자에게 어떤 복이 주어지느냐? 오늘 2절에 보면 노동의 복이 주어집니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길을 가는 자가 받을 복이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장 선한 길로 섭리하셔서 일에 대한 열매를 얻게 하신다는 겁니다. 세상은 반드시 일한 대로 얻어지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일한 대로 소득을 얻는 것은요, 큰 복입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은요, 우리나라처럼 가부장적 사회였습니다. 가정의 수입원이 가장 한 사람에게 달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장이 농사를 잘하거나 직장을 잘 다니거나 사업을 잘하면 그 가정은 행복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로움이 마음의 평안과 기쁨과 담대함을 가져왔고 종교적으로도 안정을 가져왔어요. 그러기에 가장이 잘 되는 것이 가정의 행복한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가장들 중에는 소득이 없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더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해도 수입이 없는 때가 있었어요. 농사를 짓는 경우에 열심히 씨를 뿌려도 싹이 안 나오기도 하고 싹이 난 후에도 꽃이 피기지도 않고 꽃이 핀 다음에도 또 열매가 맺히지 않습니다. 또 열매를 맺힌 후에도 도적떼가 침입해서 약탈가기도 했어요. 그런 상황, 그런 환경에서 하나님이 싹이 나게 하고 꽃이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고 열매를 맺히게 해서 수고한 대로 소득을 얻게 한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요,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서 수고한 만큼 수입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수고한 대로 수입을 얻고 일이 형통하게 풀리는 건요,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 주신 복입니다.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 형통하리라는 건요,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겠다는 의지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수고한 대로 먹고 복되고 형통하게 하신다. 여러분, 모든 것이 형통할 때 마음이 평안하잖아요. 근데 이 평안함은요, 아무런 어려움이나 문제가 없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고통 중에도 평강이요, 아픔 속에서 위로요, 염려와 두려움 속에 평온함입니다. 반석같이 든든하고 편하다는 겁니다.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그 집은 견고히 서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평강이 모든 난관을 극복하는 것이고 문제가 생겨도 이겨낼 힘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 하나님 섬기면서 손이 수고한 대로 먹고 다 복되고 형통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 그 개인의 복이 이제 가정의 복으로다가 확대되는 거예요. 3절 말씀에 보면요, 내 집 내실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상에 들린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러분, 가정의 복은 아내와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는 수고의 결실을 식탁에서 아내와 자녀와 함께 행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도나무는 이스라엘에게 없어서 안 될 나무입니다. 당시 주식이었던 포도주가 포도주를 주는 나무였고, 포도나무의 풍성한 행복에 대한 기대감을 주는 나무였고, 포도 열매가 맺히는 것은 큰 기쁨을 주었어요. 안방의 아내가 결실한 포도나무에 있다는 것을 비유한 것은 당시 포도나무가 주는 결실, 바로 결실이 주는 기쁨 때문입니다. 당시 아내는 집안일을 담당했어요. 아내가 할 일은 가정이 벌어오는 수입을 규모 있게 잘 사용하고 식구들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들을 잘 간수하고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었습니다. 집안에 있는 아내가 그런 것들을 잘하는 것은 가장을 비롯하여 온 식구에게 안정감을 주고 큰 기쁨을 주는 겁니다. 아내가 그렇게 가정을 잘 경영하는 것, 그것 또한 하나님 주신 복이라는 거예요. 성실한 가장과 현숙한 아내와 자녀의 저녁 식사의 모습은 그야말로 평안과 행복의 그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느 화가가 행복을 그림을 그려보려고 여기저기 좋은 장면을 찾아나셨어요. 이런 거 저런 거 다 찾아봤는데 어딘지 모르게 부족하고 시원치 않습니다. 지치고 피곤한 몸으로 집에 돌아옵니다. 그때 아내가 밥상을 차려놓고 아이들과 함께 기다리고 있어요. 그 한가운데 안고 보니 가족들과 함께 밥 먹고 대화하는 그 모습을 보니까 그가 그토록 찾아다니던 장면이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장면을 화폭에 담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아름다운 장면을 연출할 수 있는 것은 온 가족이 하나님 모시고 한 마음과 한 뜻대로 각자의 수고하며 애쓰며 모든 일들을 잘 행할 때 비로소 가능한 겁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 먹고 세상 부귀를 가져도 중요한 거는요, 바로 가정에 평화롭게 사는 거예요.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바로 천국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올라가기 전에 이 세상에서 가정에서 천국을 먼저 평화를 맛볼 수 있는 겁니다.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다 그랬습니다. 슬기로운 아내는 하나님 주신 복입니다. 우리 아내 되신 여러분들 아내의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자손은요 가정의 복입니다. 내 상에 둘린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감람나무, 이 올리브 열매는 당시 필수품이었던 기름을 주는 나무였습니다. 그러니까 감람나무 열매는 불을 켜는 기름을 내고 음식을 넣는 기름을 내고 약품을 만드는 기름을 냈어요. 그러니까 감람나무는 당시 사람들에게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귀중한 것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주 귀하게 여겼고 사랑을 많이 받은 나무였습니다.
특히 어린 감람나무 가지는 은빛을 내면서도 갓난아이 고사리 손 같은 모습을 하고 있어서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식탁에 둘러앉은 자녀를 어린 감람나무에 비유한 것은 어린 감람나무가 그와 같은 사랑스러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건강하고 덕이 있고 총명하면 부모에게 평안함을 주는 겁니다. 부모는 그런 자녀를 바라만 보아도 안정감을 얻고 기쁨을 얻는 거예요. 자녀가 그렇게 자라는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 주신 복이라는 겁니다. 자녀를 향한 부모의 마음은 나이가 들던 나이가 먹든 잘 되기를 원합니다. 그 자녀가 잘 되는 게 부모의 최대의 기쁨이고 자녀가 아프고 안 되는 것이 아픔이잖아요. 그래서 자녀에 대한 기대도 건강해야 되고 공부를 잘하여 무엇을 하든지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결혼을 해도 좋은 남편, 좋은 아내를 얻기를 원하고 사업을 해도 돈을 많이 벌어서 잘 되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그것도 필요하지만 예수 믿고 신앙생활 잘하는 것을 먼저 원하시길 바랍니다. 물질은 물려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기를 부모님들이 힘쓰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어떻게 신앙을 물려줄 수 있어요? 부모님들이 먼저 하나님을 잘 섬기는 본을 자녀들에게 보여줘야 돼요. 부모가 하나님 잘 섬기는 거는요, 예배에 빠지지 않고 참여하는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그 모습을 자녀들이 다 봅니다. 그럼 자녀들 또한 부모가 섬겼던 하나님을 다 본인들도 섬겨요. 그래서 통계에 의해서 보더라도요, 부모님이 하나님 잘 섬기고 신앙생활 잘하면 그 자녀들 또한 그 부모의 신앙을 따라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근데 부모의 신앙이 그렇지 못하면 자녀들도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들에게 그렇게 예수 믿기를 원하고 신앙의 본을 보이기를 원한다면 부모가 먼저 본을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부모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식들 정말로 부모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거기에 눈물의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의 눈물의 기도가 값진 거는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미 늦었다고 생각되거나 생각대로 자라지 않는다고 믿음이 떠났다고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요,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머니의 기도와 신앙은 자녀를 위대하게 만들고 자녀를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겁니다. 부모가 못하는 것을 하나님이 대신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에 대한 기대치, 자녀를 향한 부모의 바람, 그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의 모습을 가정에서도 자녀들에게 보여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믿음 좋은 부모라고 해서 믿음 좋은 자녀가 된다는 법은 없습니다.
믿음의 부모, 기도하는 부모가 자녀들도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는 겁니다. 부모의 인격과 성품이 좋다고 해서 자녀들도 인격과 성품이 좋다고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인격과 신앙과 성품 다 좋은 부모에 의해서 잘 양육돼야 됩니다. 그러나 매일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 기도 속에 하나님이 자녀들을 변화시켜 주시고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실 겁니다. 성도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 모시고 하나님 주신 은혜와 복이 가족과 자녀들에게 더 풍성히 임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받는 복이 가정의 번영의 복입니다. 개인의 복에서 가정의 복으로, 가정에서 더 번영으로 확대 나가는 거예요. 오늘 5절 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 예루살렘의 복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하나님이 시온에서 복을 주신다는 것은 예루살렘 안에 있는 성전에 임재하여 계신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온은 성전이 바로 성전이 있는 산이고 오늘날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통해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이 땅의 수고의 손길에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복을 본다는 거는요, 교회를 통해서 복을 받을 때 평생토록 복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교회의 소중함을 알아야 됩니다. 교회는요, 단순히 건물이 아닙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임재고요, 이것이 하나님의 몸이고 예수님의 몸이고 바로 주님이 계신 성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교회에서 평생토록 번영하는 영원육의 강건한 복을 받아 누려야 된다는 겁니다. 교회 떠나고 교회 멀리하고 수고하고 애씀이 물론 열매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더 이상 벗어나지 못해요. 우리가 수고하고 애쓰고 열심히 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더하셔서 이 성전의 교회를 통해서 그 복이 현장에 임하는 것입니다. 또 자식의 자식을 본다는 건요, 장수의 복과 자손의 복이 임한다는 겁니다. 가정의 계대가 끊어지지 않고 자손의 자손의 후대까지 계속 지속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살아가면서 평강의 복을 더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 섬기는 가정에게 주시는 바로 본성의 복입니다. 이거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늘 성전을 가까이 하고 성전에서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주신 은혜와 복을 날마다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행복이 어디서 찾을 수 있어요? 진정한 행복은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에서, 우리의 소소한 일상에서 우리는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천국 백성이 됐다는 건 단지 천국에 들어간 건 아닙니다. 세상 살 동안 하나님 모시고 우리가 이 땅에서 가정에서 그 천국을 맛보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것이 나의 행복이고요, 자손들의 축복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자녀들과 손자, 손녀들이 천국은 어떤 곳이냐고 묻는다면 여러분들이 자신 있게 우리 집 같은 곳이 바로 천국이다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려면 천국을 만들어 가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 부모님들이 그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을 만들어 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능력 있고 노력해서 행복을 누리는 게 아닙니다. 일한 만큼 소득이 있어야 되고요. 가족들이 하나님 보호 속에 있어야 가정이 평안한 거예요. 가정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건 모든 사람의 바람입니다. 그러나 그 행복한 가정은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이 바로 복이 함께 해야 그 가정이 행복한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과 가정이 하나님 잘 예배하고 섬기면서 하나님이 도우신 은혜로 행복한 가정을 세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노동의 복과 가정의 복, 번성의 복을 받으셔서 지금보다 더 행복한 가정, 건강한 가정을 이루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